오늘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계속하여 갈라디아의 교인들을 향하여 성도에게 구원의 은혜가 임하는 것은 율법의 행위가 아닌 오직 믿음으로 이루어지는 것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구원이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지는 것임을 말하면서 구약에 기록되어져 있는 한 가지 사건을 비유로 들어 언급을 합니다. 바로 하갈과 사갈의 이야기입니다. 바울은 오늘의 본문에서 왜 하갈과 사라의 이야기로 구원의 은혜를 설명하고 있을까요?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사라는 아브라함의 아내이며 하갈은 그들의 여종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랜 기간 동안 아브라함과 사라 사이에 자식이 없게 되자 사라는 아브라함과 여종 하갈이 동침하게 하였고 그 사이에서 아들인 이스마엘을 얻게 됩니다. 아브라함과 하갈 사이에 마침내 낳은 이 아들에 대하여 바울은 여종에게서 난 자요 육체를 따라 난 자녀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아브라함은 이스마엘을 얻은 후 또 하나의 아들을 기적과 같이 얻게 됩니다. 바로 사라와의 사이에서 낳은 이삭입니다. 바울은 이것에 대하여서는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 난 약속으로 얻은 자녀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바울은 육체를 따라 난 이스마엘, 약속의 자녀요 성령을 따라 난 이삭을 소개한 후 갈라디아의 성도들에게 오늘의 본문인 갈라디아 사 장 이십팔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이다.
바울은 하갈과 사라 이야기를 통해 분명히 전하고자 했던 성경의 진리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구원은 인간의 율법의 행위, 인간의 노력으로 이룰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 하나님을 통하여 얻을 수 있는 은혜라는 것입니다. 사라는 아들을 얻기 위해 인간적인 노력을 쏟아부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스마엘이라는 아들을 얻었지만 하나님은 이 이스마엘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이어가도록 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전혀 예상하지 못하였던, 그리고 인간의 노력이 단 일 퍼센트도 들어가지 않은 오직 하나님의 약속과 약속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얻게 하신 이삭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이어가셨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오늘의 본문인 삼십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여자의 아들이 자유 있는 여자의 아들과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받을 수 있는 자가 누구입니까? 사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자유 있는 여자의 아들이다. 자유 있는 여자의 아들은 누구입니까? 바로 약속의 자녀입니다. 그 약속의 자녀가 바로 하나님의 자녀이며 구원의 은혜를 얻을 자녀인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유업은 바로 하나님의 자녀에게만 허락된 은혜인 것이죠. 바울은 갈라디아의 모든 성도들이 이 진리와 은혜 위에 굳게 서 있을 것을 강력히 권면하고 있습니다. 때로 육체를 따르는 자들에게 핍박과 멸시를 받게 되는 때도 있을 것입니다. 또한 육체에 속한 자녀들이 유업을 얻지 못하고 약속의 자녀가 유업을 얻듯이 어떠한 시험과 고난의 상황 속에, 상황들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우리 굳게 서 있게 된다면 그 믿음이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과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있다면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마침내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육체의 고난과 시련들이 찾아올 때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세상의 것과 세상에서 말하는 모든 가치관들이 옳다 여겨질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의 육체적인 노력으로 세상의 것들로 우리가 이룰 수 있는 것은 그 어느 것 단 하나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의 본문과 함께 반드시 되새겨야 할 말씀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바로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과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된 자가 바로 자녀로 여김을 받게 되는 것인데, 하나님의 자녀된 자가 바로 구원을 얻게 될 것이며 그 구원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얻게 되는 것을 성경에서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과 십삼 절에서도 반드시 분명히 전하고 있는 메시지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인간적인 노력, 우리의 어떠한 행위가 아닌 오직 하나님 그 한 분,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 한 분만을 믿는 믿음인 것입니다. 나에게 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고 오직 주님 한 분만을 믿는 그 믿음으로 나아갈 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와 은혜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 비로소 우리는 죄와 진노의 자녀에서 하나님의 자녀요, 또 의롭다 여겨주시는 의롭게 여겨주심의 그 은혜를 더 풍성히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우리는 모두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요, 약속의 자녀이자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렇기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구원이 되시고 소망이 되십니다. 그 주님만을 바라보고 또 그 주님만을 우리의 중심에 가득 채워둠으로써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현장이 천국을 경험하는 삶이요, 천국이 실현되는 그 축복과 은혜가 넘쳐나는 삶의 현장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늘 주님만을 바라보고 주님만을 가득 채워 주님만을 향해 나아가는 삶이 되는, 그래서 하나님만이 주시는 그 축복과 은혜를 풍성히 누리며 살아가시는 사랑하는 우리 모든 금광의 성도님들의 삶의 현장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시겠습니다.